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여기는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입니다. 여기 또 왜 하냐고요? 여기는 현대차가 그저께 사족 보행을 하는 로봇, 로봇 보스턴 다이내믹스 연세대학교가 렌트를 해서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데, 현대차에서 빌려와서 미디어들한테 살짝 보여준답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만들어낸 스팟, 스팟 로봇 있죠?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머나, 오, 엎드려.
지난주 금요일에 현대차그룹에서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를 발표한 다음에 언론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많으셔갖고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가장 대표적인 로봇 중에 하나인 사족 로봇인 스팟이 국내에 있다는 거를 저희가 확인을 해서 스팟을 직접 시연해 드리면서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연대가 산학협동으로 해갖고 스팟을 건설 현장 등의 실측으로 투입해서 지금 이게 검증하고 있고 이런 산학협동을 진행하고 있다는 걸 저희가 알아갖고 연대 쪽에 좀 요청을 했어요. 이렇게 언론을 포함해서 관심이 많으시니까 스팟을 직접 저희 고양 모터 스튜디오로 이렇게 직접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한번 시연하는 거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더니 연대에서 또 흔쾌히 저기 허락을 하셔갖고 같이 오늘 가지고 가게 되었고요. 어, 참고로 오늘 이제 이 스팟 시, 시연하고 이런 협조는 연대 건축, 건축환경공학과 연구원분들 두 분께서 직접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분들께서 직접 동작하시면서 또 추가 설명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스팟 같은 경우에는 상용화된 로봇이고요. 유일하게 상용화된 로봇이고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가지고 있는 로봇의 기술 중에 가장 로우 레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수준이 낮다의 표현이 아니라 크기적인 측면에서 로우 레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유명한 영상이나 가장 유명한 로봇을 보셨을 때에는 아무래도 아틀라스나 핸들 같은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틀라스라는 거는 실제로 한 바퀴 돌고 뛰고 구르고 이런 부분들이 가능한 로봇들이 아틀라스고요. 초소형 로봇 같은 스팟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용화가 되고 있어서 미국과 일본을 비롯해가지고 몇 개 국가에서는 실제로 판매가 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 법규적인 인증이 안 돼가지고 저희 연세대를 포함해서 몇 개 안 들어와 있는 스팟 같은 경우에는 다 렌탈로 들어와 있는 경우고요. 그 렌탈을 통해서 현재 연구를 계속 진행하고 있고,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시연 자체는 한 바퀴 돌면서 이 스팟 자체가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를 한번 보시는데 초점이 잡히시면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두 개의 차이는 뭐냐라고 물어보셨어요. 같은 로봇에서 이게 실제로 스팟 자체의 기본적인 어, 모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 위에 것들은 벨로다인 라이더나 이렇게 쓰리디 스캐너는 수많은 모듈들을 다 장착을 시킬 수 있지만 연세대학교에서는 지금 토목공학과 자체에서 쓰리디 매핑에 대한 정밀 지도를 만드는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모듈들을 다 장착을 한 거고요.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벨로다인 저희 자율주행차나 여러 가지 에이다스를 진행하는데도 다 포함이 되는 라이다이긴 하지만 실제로 이 라이다를 보시면 조금 다르게 생겼을 거예요. 왜냐하면 벨로다인 라이다 자체는 똑같지만 이 스팟에 호환이 될 수 있게 실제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직접 만든 호환 가능한 벨로다인 라이다고요. 스팟에 대한 소프트웨어와 라이다에 대한 소프트웨어가 같이 모듈로서 움직일 수 있게 진행된 제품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보틱스 기술을 통해서는 수많은 것들을 같이 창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돌아다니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스팟 자체에서 와이파이가 나와서 가지고 계시는 컨트롤러로 다 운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팟과 연구원님들 사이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으면은 전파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 사이로만 안 움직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로보틱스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기술이 인지기술과 제어기술이고요. 이런 기술들은 실제로 저희 자율주행차를 포함해서 자율주행 모드나 이런 에이다스 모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에서 로보틱스 기술하고 되게 동일시되는 기술들이 많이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리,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카메라로 다 센서로 인식을 하고 인식된 부분들을 다 제어하는 기술들이 가장 뛰어나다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인지기술과 제어기술들이 저희가 가장 활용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자동적으로 다 피해서 가게 되어 있고요. 실제로 속도 같은 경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속도는 지금 저희가 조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빨라, 빠르게 갈 수도 있고 천천히 갈 수도 있습니다.
아까 오전에 저희가 더 빠르게 이동하면서 저걸 피해.
자동으로 가장 최적의 알고리즘으로 그 방향과 높이와 이런 것들을 조율을 하는 것들이고요. 컨트롤러 상에서 저희가 만약에 A spot, B spot을 가면 본인이 알아서 다 가게 되어 있고요. 근데 지금은 저희가 시연상으로 구간 구간 보여드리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못 보여드리는 거고, 유튜브에 보시면은 수많은 기술들이 있을 거예요. 막 춤도 추고 댄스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다 알고리즘을 저희가 소프트웨어로 입히기만 하면 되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뭐 영상에서 가장 관심도가 높은 것 중에 하나가 막 팔로 여, 문을 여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은 여기에 있는 모듈처럼 이 위에다 그 모듈을 달아서 소프트웨어만 입력이 되면 다 가능한 것들인데 오늘은 그 모듈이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구동이 되는지, 그리고 이게 아마 유튜브에서 많이 보시는 것들이 얘가 넘어지면 알아서 막 일어날 거예요. 그것까지는 저희가 이게 저희 게 아니잖아요. 연세대에서 연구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막 밀치거나 이럴 수가 없어서 오늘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구동이 되어 있고 그 구동으로 인해서 어떻게 얘들이 stabili, 안정화를 시키는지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관절들이 되다 보니까 매 상황마다 가장 안정화된 방식으로 본인의 균형을 잡거든요. 즉 무게중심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평상시에는 두 발이 보통 강아지가 움직일 때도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지금 그냥 걸으시는 거 보시면 계속 그렇게 걷잖아요. 근데 저 뛸 때에도 그런, 그런 식으로 걷겠죠. 근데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저렇게 뛰는 부분들은 실제로 장애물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제가 뭐 이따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실제로 이 스팟 같은 경우에는 달파 프로젝트라고 있어요. 미국 국방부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인데 거기엔 저희 카이스트에 있는 교수님들 다 참가를 하시게 되고 그렇게 그 목적으로 먼저 최, 최초에 만들어진 부분이다 보니까 가장 일 번 목적 자체가 그 응급 구조예요. 응급 구조다 보니까 사람이 갈 수 없는 곳, 예를 들어서 터널이 무너졌을 때, 건물이 무너졌을 때 어떻게 하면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물건을 전달할지, 응급 구조를 전달할지 실제로 그렇게 미국과 일본에서는 쓰이고 있고요. 이 넵튠 정도는 아니고요. 어쨌든 트럭을 약 한 열 대가 끌어가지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니요, 열 대 정도가, 열 대 정도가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네, 그런 식으로 힘이 된다는 것뿐이지만 실제로 로드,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로우 레벨에 지금 상용화된 로봇이에요.
약간 썰매하는 걸 봤어요.
만약에 저희가 이 부분을 조금 더 무게중심을 많이 가져가고 파운드를 많이 가져가게 되면 훨씬 더 힘은 많이 가져갈 수 있겠죠. 저희가 원하는 거는 솔직히 이 스팟에 대한 상용화된 로봇도 필요하겠지만 여기서 가지고 있는 그런 알고리즘과 기술들, 소프트웨어, 제어 능력, 기계 능력 이런 모든 부분들을 다 서로 협력을 하면서 저희가 거기에 맞는 목적에 맞는 뭔가 모빌리티를 만들어내는 게 당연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서로의 시너지 효과가 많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단으로 같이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님 따라가셔야 되겠다. 딱 중앙까지만 가주세요. 스탑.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이렇게 모든 높이와 그 순간순간에 따라서 가장 최적화된 방식으로 발을 내딛게 되는 그런 애초에 소프트웨어 자체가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보시면은 가실 수 있게 저희가 다 같이 저 플랜트까지 올라갈 거거든요. 다 같이 함, 함께 올라가겠습니다.
맹인견으로 활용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맹인견 같은 경우에 활용 가치가 충분히 있다 보니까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용화된 시점에서는 지금 얘가 가장 기본 모듈이잖아요. 기본 모듈 같은 경우에 한 시간 정도를 충전을 하면은 대략 두 시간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기술, 기능들을 어떤 걸 활용하냐에 따라, 따라 가지고 되게 다르고요. 아까처럼 저게 라이다가 돌아가고 모듈들이 다 같이 돌아가게 되면은 그럴 때는 육십 분에서 구십 분까지 줄어들게 되고요. 하지만 배터리 자체가 탈착형이기 때문에 저희가 충전된 걸로 계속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백이십 볼트로 다 충전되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드리면 제가 사실 여기를 보여드리는 이유 자체가 저희가 보도자료도 나왔지만 자율주행이나 UAM 같은 미래 모빌리티, 피비브이와 같은 미래 모빌리티에도 저희의 로보틱스의 수많은 기술들이 적용이 되겠지만 뒤에 보시는 것처럼 생산 공정이나 스마트 팩토리, 자율 뭐 스마트 물류 서비스 이런 부분에도 로보틱스 기술들이 당연히 필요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런 기능들, 즉 저희가 현대자동차 그룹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 구축, 스마트 팩토리 구축 등에도 충분히 활용될 수 있는 부-, 많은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어서 현재 상용화된 버전으로 판매되고 있는 것들은 이것 자체만으로도 제가 알기로는 약 칠만 오천 불 정도 되고요. 저희 가격으로는 약 일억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에서는 판매가 아직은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이 조만간 또 풀리게 된다면은 실제 많은 사람들이 구매할 수도 있을 거고요. 구조 현장에 많이 투입이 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수많은 것들로 많이 활용이 될 수 있다 보니까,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얘 정말 계속 말씀드리지만 얘는 상용화된 유일한 버전 하나인 것 뿐인 거고요. 다른 아틀라스나 핸들을 보시면은 정말 수만 가지의 기능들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희가 뭐 호텔에서 스마트 물류 서비스도 가능할 거고요. 서비스 로봇도 분명히 가능할 거고, 분명히 먼 훗날에는 아틀라스처럼 휴머노이드 로봇들도 수많은 부분들에서 많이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대 효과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의 이름은 저희는 사족 보행 로봇으로만 일단 부르고 있고요. 플랫폼 위에 모듈들을 많이 얹어가지고 수많은 것들을 활용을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현대차 그룹 입장에서 공식적으로 어떤 announce를 할 만큼의 명, 네이밍은 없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 위에 이제 라이다를 달면 이제 멀리 있는 이제 야외 같은 데 나가서 이제 아무것도 없는 공터에서도 얘가 위치를 잘 찾아서 잘 갈 수 있는데, 요런 이제 라이다가 없이 그냥 내장 이 카메라로만 이제 자도 자율주행을 하면은 얘가 잘 아무래도 이제 아무것도 없는 이제 공터에서는 잘 못 잡는 현상이 있어서.
음. 음. 음.
예.
어, 이것도 뭐 드론처럼 지피에스가, 아, 지피에스는 없고요.
아, 지피에스는 없습니다. 예, 지피에스는 없어서 뭐 실내 지피에스는 원래 실내에서는 안 되거든요. 예, 지하 그래가지고 얘는 지피에스 없습니다.
네, 맞아요.
안 씁니다.
음,
라이다 화면 다시 한번 바꿔주시겠어요?
라이다는 아니고요. 요건 라이다는 또 이제 따로 따로 여기 이 컨트롤러 자체에선 볼 수 없고, 요건 이제 라이다 밑에서 달린 이제 더 좋은 삼백육십 카메라.
아, 라이더 밑에 달린 카메라.
예, 화질이 좋지 않아도 위치 인식하는 데는 이 정도면 돼.
네. 이게 없으니까, 어,
예, 예, 상관없습니다. 이게 딱 그 정도. 예.
카메라를 어디 찍고 이런 것까지는 요거 달아서 해라.
예.
이제 저장은 할 수 있거든요, 어디.
예.
달파 프로젝트 자체가 미국 국방부예요. 국방부에서 실질적으로 로봇들을 가장 처음에 잡아, 잡아가고 있는 것들이고요. 군사용이 가장 기본일 거고, 군사용이라는 것 자체는 가장 정밀하지만 속도감과 그 긴급한 상황들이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맞춰서 최적의 스펙을 가져간 것 뿐인 거고요. 당연히 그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다른 분야로도 확장성이 있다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치타라는 걸 옛날에 발표했었어요. 얘는 지금 안정성과 stabilization이 제일 극대화된 모델이라면 치타 같은 경우에는 속도거든요. 걔는 정말 삼, 사십 킬로미터까지 달려갈 수 있어요. 어떤 모델에 초점을 잡냐, 저희가 고성능 차 있고 안정된 차 있고 에스유브이 있듯이 각 목적에 따라 가지고 모델들은 다 달라질 거고요. 실제로 저희는 얘에 대한 상용화 제품도 당연히 큰 저희한테 이득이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얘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 인수, 기술 협력에 대한 부분이 가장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